그러면 중년 고객님들께서는 눈꺼풀이 처졌을 때 어떤 해결 방법들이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방법은 눈썹 하거상술입니다. 장점은 수술이 간단하고 그다음에 자연스러운 변화가 생기고 처진 피부를 많이 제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단점은 수술 부위의 흉터가 일, 이 개월 정도는 빨간 선으로 좀 보일 수 있다는 점과, 두 번째는 쌍꺼풀이 없다 보니까 큰 변화는 느껴지지 않을 수 있다는 점, 눈 앞쪽, 즉 가운데 쪽에 있는 피부 처짐은 충분히 해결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눈썹 하거상 수술의 수술 방법에 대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하거상술은 우리 눈썹과 눈 사이에 처진 피부를 효율적으로 제거를 해줄 수 있는 방법인데, 눈썹 바로 아래에 처진 피부를 잘 측정을 해서 이걸 제거를 해주는 그런 수술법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흉터가 최대한 남지 않도록 잘 봉합을 해주면 되는 그런 수술입니다. 눈두덩이가 두툼한 경우에는 지방도 좀 제거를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처진 피부가 바깥쪽인 경우에는 바깥쪽을 더 많이 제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처진 부분이 앞쪽일 경우에는 앞쪽을 더 많이 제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뒤쪽에 처짐이 많은 경우 뒤쪽의 폭을 넓게 더 제거를 할 수도 있겠고, 앞쪽에 처짐이 많은 경우는 반대로 앞쪽을 더 넓게 제거를 할 수도 있고, 또는 가운데 처짐이 많아서 쌍꺼풀이 많이 덮이거나 눈이 덮이는 경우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각각에 맞춰서 맞춤으로 디자인을 잘 해줘야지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수술의 디자인을 살펴보면 오십 대 여성분이신데 보시면 눈꺼풀이 처지는 듯한 인상이 들고 뭔가 피부가 가쪽이 짓무른다 이러는 거를 이제 불편하다고 호소를 하셨는데, 쌍꺼풀 수술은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인상에 많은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연스러운 변화를 원하면서 처진 피부를 제거할 경우에는 눈썹 하거상술이 가장 최고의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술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 눈썹 아래 바로 잘라낼 피부를 디자인을 해서 제거를 할 수가 있겠고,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나 되는 피부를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를 쌍꺼풀 라인에서 제거를 하게 되면 두꺼운 피부와 얇은 피부가 만나야 되는 어색한 쌍꺼풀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눈썹 하거상술이 가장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육십 대 여성분이신데 이분도 처음에 와서는 저 쌍꺼풀 수술하러 왔어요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되게 많은 양을 제거를 하셔야 되는데 이 많은 피부를 쌍꺼풀 라인에서 제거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어색한 쌍꺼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칠십 대 여성분을 보겠습니다. 이미 쌍꺼풀이 흐릿흐릿하지만 쭈글쭈글한 또는 울퉁불퉁한 라인으로 쌍꺼풀이 잡혀 있는데 쌍꺼풀이 예쁘게 잡힐 수 없는 눈이기 때문에 처진 피부는 쌍꺼풀 라인이 아닌 눈썹 아래에서 제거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죠. 검버섯이 처음에는 눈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 정도면 거의 일 센티미터 이상 올라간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